자, 아말피에서 호텔 마르가리타 저희가 왔고요. 내가 배가 너무 많이 고팠어요. 그래서 좀 욕심을 부렸어요. 일단
많이 욕심을 부렸어.
에피타이저, 옥토퍼스, 좀 올리브랑 이제 섞어가지고, 음, 튀김도 이렇게 하나, 둘, 세 덩 있었는데 요거 튀김, 네, 튀김도 있고요. 문어를 지금 여기 지금 시영이가 잘라놨는데 한번 볼게요. 진짜 엄청납니다. 이건 하나 먹고, 그 다음에 이름 뭘, 뭔지 모르겠어요. 그냥 크림 스파게티 달라고 해서 그냥 달라 그랬어요. 어때요, 맛이?
음, 양고기 너무 맛있어요.
아니요, 비프예요, 비프.
비프요?
음, 양고기 할까 하다가 비프로 했어요. 비프. 그 다음에 요거 스파게티 맛이 어떤지 드시고 나서 말씀해 주세요.
음. 아니, 비프 왜 이렇게 맛있어?
그 다음에 좀 밥이 좀 필요해서 리조또 하나 달라고 했고요. 어, 한 국자, 아, 한, 한 면 한번 쳐보겠습니다. 오, 에이, 안 나, 안 돼.
내가 줄게.
네. 음, 남편이 고생하는데, 영상 찍고 고생하는데.
아니, 고기가 제일 맛있네.
<laughs>
사람들이 지금 다 쳐다보는 거 느껴져요?
네.
불편합니다, 저는. 자기야, 이거 고기를 올리고 이 문어를 내려.
어. 왜 문어가 제일 맛있는데? 그
이거 너무 맛있어, 고기가.
고기를 메인으로 올라왔어요.
고기가 너무 맛있어.
고기가 메인이라니. 역시 고기 좋아하는 시영씨. 짠!
고기가 녹아요.
<laughs> 자, 이제 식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